야, 빌지워터 가라는 소리 같은데 진짜? 빌지워터 뜨는데? 이게 이제 그 타릭이 요새고 막 이런 거 특성을 잘 알면은 머릿속에서 바로바로 돌아가니까 상관없는데 바로바로 안 돌아가니까 맴도는 거야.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. 여기서 닐라 하나 나오면 딱인데. 근데 나 진짜 조합이 좋다 지금. 이거 왠지 일 등 할 수 있을 것 같아. 잘만 뜨면. 흐름이 나쁘지 않아. 야, 타릭이 진짜 졸라 세 저거. 박아놓으면 진짜 미쳤어 타릭이. 피오라? 세주아니 뽑자. 아, 내가 먼저가 아니구나. 나 밑에구나. 아, 이거를 씨 어떻게 해야 되지? 이렇게 해야 되겠네. 방법이 없는데? 얘를 갈 필요가 없잖아. 안 죽네. 야, 타릭 존나 세다 진짜. 미쳤네 타릭. 닐라 찾아야 되는데. 아씨, 닐라 하다 나왔어. 그분아. 하... 그분아 닐라 나왔어야 되는데. 나이스, 좋았다 진짜. 좀 세다 나 진짜. 나이스하다 진짜. 그렇지. <laughs> 어, 아트록스 가자. 아씨, 내가 먼저 아니지? 어, 그부 나왔다. 어, 저 새끼 보소. 아, 아리, 아씨, 아리. 아리형. 아, 미스포춘? 아, 미스포춘 갔어. 아니구나. 미스포춘 가봤자 소용이 없었구나. 그부를 갔었어야 됐네. 마법사 하나 낄 수 있겠는데? 렙업 치자. 스웨인 빼. 어쩔 수 필요 없어. 한탄 보자. 실코 넣고 다음 판에 얘가 안 죽어. 타릭이 존나 세서 안 죽는다고.
아, 닐라 이 렙이네. 쉔에다가 이기네 그래도. 나이스. 그렇지. 어야, 포춘 포춘 하나만 더 뜨면 난리 난다 그냥. 와, 야, 씨, 탈이 오지게 세다. 그렇지. 야, 오성도 안 뜨냐 나는? 그렇지. 야, 나 개세다. <laughs> 잘 뽑았네 나. 요번에 진짜 잘 뽑혔다. 갱플 떴다. 갱플 먹어야 돼. 갱플. 얘랑 나랑 맞짱이네. 미스포춘 나이스. 나갈 것 같은데 왠지 사이즈가? 라바돈도 쓰냐? 라바돈 안 쓰지? 렙업 치자 이제. 한 판 이기고. 이게 이게 블루 나오면 개쩌는 건데. 그렇지. <laughs> 못 이기죠? 야, 아무거나 떡 에, 먹고 좀 이따가 렙업해. 일단 렙업. 칠빌지워터 완성. 완성이염. 나갈 것 같쥬? 개세쥬? 어, 야, 덤블조끼 주자. 너 먹어, 덤블조끼. 뿡! 어디요? 후방 이 열, 주문력 삼 층은 더 많아. 이거 좋네. 적응형 투구 좋네. 안녕. 좋았다. 그렇지. 안녕, 친구.